아이템 부탁드립니다. 어? 좀 달라요. 이거 보세요. 화이트 초콜릿, 카라멜. 바로 화이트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. Open here. 오! 기존 멘토스보다 훨씬 두꺼워요. 이거 봐. 오! 신기한데? 자, 영양정보 총 내용량 38g. 둘, 떨리죠? 9개. 갑니다. 오! 우와! 잠깐만. 보여요, 안에? 진짜 맛있다. 캐러멜 씹는 느낌이랄까? 겉에 포장하고 있는 그 내용물과는 조금 달라요. 식감이 훨씬 더 잘 녹습니다. 입에 넣었을 땐 되게 잘 녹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요. 얘는 쌍으로 두 개씩 들어있는데요? 얘도! 초코 화이트랑 비교를 했을 때 좀 더 진하죠? 예언을 하나 해볼게요. 5959. 보여요? 진짜 초콜릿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안에 들어있던 초콜릿은 들어오자마자 바로 다 녹았어요. 아메리카노 있잖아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헤이즐넛 시럽을 넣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뭐야? 아, 또 <laughs> 오셨네요? 실장님! 요거는, 아, 반반 믹스?
반을 잘라서 먹어볼까요?
여러분, 치킨만 반반이 있는 게 아닙니다. 멘토스도 반반이 돼요. 이거 보세요. 안에 든 거 봐요. 멘토스 반반.
근데 따뜻한 거 먹으면 잘 녹아요.
싹 녹아. 아, 싹 녹아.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답이네. 당 떨어졌을 때 이런 멘토스 가지고 당 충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이런 단 게 필요한, 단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다면 부탁드립니다. 안녕. 아.